어, 호텔 여기 있네. 한번 가보자, 여기. 저희는 지금 교도소에 왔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제 여행 갑니다. 이제 필리핀 보라카이로 보라카이로 떠납니다.
예, 여행 갑니다, 이제. 떠납니다, 저희. 안녕. 지금 저희는 저가항공을 타는데 가스도 냄새도 나고 지금 무서워요, 굉장히.
실제 상황 같다 그래서.
예, 실제 상황 지금
근데 예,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겠네.
여러분, 아직 구독자 영 명이지만 저희를 기억해 주세요.
보라카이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제 내려요.
지금 다섯 시간 만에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내려보도록 할게요.
예, 들어갑시다.
들어가 볼게요.
저희 들어갑시다.
공일.
임박.
오, 귀여워, 강아지.
<laughs>
오, 귀여워. 야, 근데 어디 가냐, 우리?
그러게 우리 공항 나왔다고 이 숙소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어. 여러분, 저기 좆됐어요, 여기. 공항에서 잘라 했는데 잘 데가 없어요, 전혀.
저희 공항에 못 자요. 여기 필리핀 공항 오지 마세요.
의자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진짜, 와, 난 무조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게. 저희 이제 어떡할, 어떡하죠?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우리 태워주긴 하나, 저 사람들이?
근데 안 태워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가봤자 의미도 없고.
차가 없어. 어.
저희는 이 주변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먹을 거 좀 사고, 좀 묵고,
어, 먹을 것 좀 묵고 주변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필리핀 맛집으로 한번.
어. 어우, 어우, 조심, 조심.
여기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야지 호텔이 있네.
야, 저거 일단 인도로 다니자. 아, 무서워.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잠깐만, 나 이거 좀 줄이자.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어, 나 좀 쫄려. 아니, 다 쳐다보는 게 진짜 무섭다니까? 사람들이. 너 안 무서워?
나 안 무서워.
야, 너 진짜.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기 지금. 무서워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사람들이 오지게 쳐다보고, 내가 봤을 때 이거 뒤통수 한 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서 쭉 가서. No, no, no. 여기 은성이 겁, 겁이 많아요, 여러분들.
어? 아, 야, 씨발, 뒤에서 쫓아오는 거 아니야?
저희 다
어? 야, 근데 이거 뭐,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데?
여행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돼. 오, 강아지다. 어, 귀여워.
야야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저거. 쳐다보면 참안 돼.
오, 깜짝이야.
아, 야, 종아, 아, 하지 마.
<laughs> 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씨.
난 놀란 거밖에 없어.
야, 야. 어우, 나, 씨. 와, 나 살다 살다 이렇게 무서운 형이 처음이, 처음이네, 나 진짜.
<laughs>
아우.
야, 이게 재밌는 거지.
야, 나, 와, 근데 별은 지린다.
이게 진짜. 야, 안전해 보여, 근데 느낌이. 아닌가?
전혀 안 안전해 보여. 불빛도 없고, 사람도 한 명도 없고, 여기 진짜.
아, 저희 핫도그 집 하나 있던데. 먹을 거, 먹을 거.
야, 이거 진짜, 아우. 야, 일단 숙소 빨리 찾자.
무서워? 일 많이 걸어가야 돼, 은성 근데.
야, 정말 레전드야, 저기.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하나도 안 담길 것 같아.
야, 멋지다.
아, 이게 담기나? 카메라에?
모르지?
너무 어두워, 이거 봐봐.
그리고 이 화면을 좀 올리는 건가?
밝기를? 야, 이 정도도 근데, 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밝기 좀 올리면? 너무 무서워. 어이구.
야, 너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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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s, look.
아이고.
Going room hotel, going hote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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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No no.
Thank you.
<laughs> Bye bye.
어?
아, no no, we here here here. Yeah, yeah, yeah. Here. Hotel here. Bye bye.
어, 호텔 여기 있네. 한번 가보자, 여기. 저희는 지금 교도소에 왔습니다.
응. 내일 바꿔준다는데? 아, just 내일 바꿔준대.
어? 내일 바꿔준다고?
I have no.
아, 너무하네?
아, 그럼 일단 조금만, 조금만 줘, 그러면 일단.
It's okay tomorrow.
아, 예, 어, 어.
일단 이거, 이것만 주고, 그럼 내일, 내일 exchange, tomorrow exchange.
아, just the, the,
Yes. I exchange tomorrow.
아, 이 just the six hundred twenty.
twenty.
Please.
You uh see
아, thank you. 육백이십에 해주신대.
어, 어, thank you very much.
where you
아, 풀어?
yes.
아, South Korea.
아, Korea, Korea. South Korea.
Okay, this room?
Yes.
Oh, this room. 아, good. Air conditioner?
Yes.
아. 오, 시원하다. 어.
시원해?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그, excuse me?
Yes.
그, check out time?
Check out time.
What time?
Uh one thirty uh one thirty A M and tomorrow.
one thirty-eight.
아, one thirty.
아, yes. Good.
아, 오케이. Thank you. 잠긴 거지?
이거 화장실 있네.
오, 화장실 없어? 오.
저기 화장실 있네. 닫아야 돼.
왜 똥, 똥내가 들어올까봐? 와, 화장실 지린다, 근데.
모기가. 아, 진짜.
와, 화장실 진짜.
진짜 이거 숙소 얼마야?
어어어. 와, 씨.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숙소.
숙소가 만 오천 원짜리 숙소입니다, 여러분.
네. 어, 더 죽겠다. 여기 진짜.
필리핀 함부로 오지 마세요. 아, 아우, 야, 모기.
어, 모기가 진짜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진짜 이 필리핀에 모기가, 어, 모기 이거, 와, 이거 몇 마리야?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자냐 오늘. 이백 마리.
에이, 그 정도 아니고. <laughs>
아, 저건 베리구나.
와, 모기 진짜 이거 못 자지.
아, 멋있다. 아, 나 모기 진짜 진짜 모기 범벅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잠 못 자네. 그니까.
이거 한번 학살 한번 하고 갈까?
학사?
학살.
학살.
다 죽여버리고 그냥 진짜 여기는.
오케이, 좋지.
아, 근데 수건으로 잡을까? 어차피 이거 수건 안 쓸 것 같은데?
나 오, 맞아.
이걸로 다 때려 잡을까 그냥? 벌레 새끼들 그냥 진짜 씨.
이건 진짜 없어. 뒤졌다, 모기. 모기 죽었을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습해.
그니까.
너무 습하고 너무 더워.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별로 한 네다섯 마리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모기 한번 족쳐 보겠습니다.
어, 근데 점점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 어, 있다.
이게 시원해. 어? 아이씨. 야, 야,
진짜 못해 이거.
야, 에임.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어, 좋아. 이게 근데 용도가 뭐야?
잡았고. 이거 몰라?
베개.
야, 이거 뭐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모기 잡았다고.
아, 졸려.
음, 구경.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끝내겠습니다.